네, 많은 분들이 기다리는 시간이실 것 같습니다. 저도 마음이 조금씩 떨리더라고요. 떨리고 이분과 함께 방송을 통해서 다시 만나게 됐습니다. 너무나도 반가운 분이고 버텨주셔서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드려도 100번 드려도 모자랄 뿐입니다. 김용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건강관리 잘하고 계세요, 요즘에?
네, 괜찮습니다. 많이 회복하고 있습니다.
회복하고 계시는구나.
예.
지난주에 방송을 통해 뵀던 것보다 그래도 많이 좀 회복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마음이 조금 놓이네요.
예. 예, 고맙습니다.
저희 지금 MTV에 처음 오셨죠? 네.
제가 이 건물하고 인연이 있는 게 그때 20대 대선, 3년 전에, 그러니까 우리 저기, 우리 김효성 팀장님, PD님, 우리 이제 진행자님도 여기 계셨고, 저도 이제 이 건물에 있었고, 그래서 이 건물이 참 우리 이 동지들이 고생한 이런 건물이라 가지고 지금은 또 이렇게 MTV로 자리 잡았고, 이렇게 좋은 방송 해주셔가지고 너무나 감회가 새롭고 고맙습니다.
네, 저희 네. 김묘성이거든요. <laughs> 아, 네. <laughs> 네. 네. 아, 저는 사실 예전에 경기도에서도 계속 뵀었기 때문에 참 감회가 새롭고요.
예.
이곳에서 이렇게 다시 뵌다는 게 참 마음이 뭔가 이렇게 몽글몽글해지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저는 그때 사실 일을 했을 때 우리 김용 대변인님이셨기 때문에 굉장히 서글서글하시고 저는 한 번도 큰 소리를 낸 적을 뵌 적이 없어요.
네.
늘 서글서글하시고 웃으시면서 맞이해 주셨는데 저는 이 재판 기간을 쭉 버티시는 모습을 보면서 누구보다 멘탈이 강하시구나 라는 걸 느꼈거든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안 그러세요?
<laughs> 저도 이제 3년 동안에 막 굉장히 억울하고 이제 거의 3년 동안에 법정 구속을 3번을 당하고 그다음에 또 이제 보석을 3번 당하고 이러면서 굉장히 막 그 안에서 이 순간순간 이제 힘들고 이랬는데, 근데 잘 되리라는 믿음, 또 이제 바깥에서 우리 김효성 작가님처럼, 김효성 팀장님처럼 또 많은 동지들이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 함께 해주셔가지고 지나고 나니까 그래도 이렇게 크게 흔들리지 않고 잘 버텼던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크게 흔들리지 않으셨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지금도 늘 웃음 띤 얼굴로 말씀을 주시잖아요. 그 힘든 시절을 말씀하시면서도.
네.
전 근데 그때 억울하게 구속 기소됐던 그 날이 기억나거든요.
네.
제가 밤에 구속 기소되는 모습을 핸드폰으로 보면서 불 끈 상태에서 이렇게 눈물이 또르르 나더라고요. 제가 늘 함께 했었던 분이 구속이 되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그때 처음으로 아, 대선에서 졌구나. 이게 실감이 확 되더라고요.
예.
다시 되돌리기는 너무나도 끔찍한 일이긴 하지만 그때 심경 어땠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이제 그게 정확히 22년도 10월 19일입니다. 제가 체포되고 그 다음날 바로 우리 옆에 있는 민주당사가 이 정치검사들이 완전히 그냥 언론을 동원해가지고 이 압수수색을 갖다가 들어와서 당직자분들하고 서로 이제 굉장히 심한 이런 이제 밀고당위가 있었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그때 제가 20년도까지 이제 경기도 대변인을 하고 나가서 그 22년도 체포되기 전까지 굉장히 좀 바빴어요. 너무나. 대선 경선을 치렀고, 그다음에 대선 본선을 치렀고, 그리고 또 저희가 지방선거가 바로 있어가지고 이제 윤석열한테 정권이 넘어갔기 때문에 경기도를 지켜야 된다.
네, 그랬죠. 네, 그랬죠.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많은 분들하고 함께 경기도에서 총력을 다해가지고 8,000표 차이로 저희가 이겼죠. 경기도를 지켰고 또 바로 이어서 전당대회가 있었습니다. 당시 이제 대표님은 계양 보궐선거가 있었고 너무나 선거가 많고 그래가지고 저를 뭐 체포한다 어쩐다 그런 얘기를 제가 직전에 듣긴 들었는데, 야, 선거가 이렇게 많다 보니까 뭔가 좀 오해가 있어가지고 제 이름이 나오나 보다.
그랬죠. 예. 예. 그러니까 뭔가 오해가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걸 가볍게 봤는데, 아니 막 저기 아침에 7시도 안 돼가지고 집에 압수수색 들어오고 체포영장 갖고 들어오는데 띵동 하는데 이제 이 모니터로 보니까 관련 10여 명이 있고, 저는 이제 또 그때 딸아이가 고3이래 가지고 집에서 이제 집사람이 출근을 하고 저는 이제 아침을 먹여주는 챙겨주는 뭐 당연히 제가 해야 되는 몫이니까 하다가 뭐 경황이 없어가지고 이제 했는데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죠.
웬? 네. 네.
이제 그러면서 저는 금방 오해가 풀릴 거라고 생각했어요. 예.
그러니까요.
근데 여기까지 왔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laughs>
저 그때 2022년 10월에 체포가 돼서 서울구치소에 들어갔을 때만 해도 이건 무죄 판결이 나올 것이다라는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계셨다라고 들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누구보다 제가 당사자이기 때문에 검찰 조사를 받으면서 그 조서라든가 검찰들의 증거자료 이런 걸 보면서 야, 어떻게 이렇게 저 말도 안 되는 거를 엮을 수가 있냐. 그다음에 증거자료라는 게 처음에 거의 다 뭐 대부분이 이제 급하게 사건을 짜집기 하다 보니까 제가 그 경기도 대변인 시절에 제 기사 나온 것들, 그다음에 제가 페이스북 그 당시에 열심히 했는데 페이스북 기사들, 그다음에 무슨 뭐 어디 뭐 언론사들하고 인터뷰한 거, 이런 것들을 갖다가 증거자료로 전부 다 넣어놨기 때문에 제가 재판 가서 아니 어떻게 이런 걸 갖다가 증거자료라고 그러냐 그러면서 이제 항변을 하고 싸웠는데, 야, 근데 점점 시간이 갈수록 이 검찰이 의견서라든가 이런 걸로 엮어내는데 정말 끔찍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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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처음에는 아, 이거 뭔가 오해가 있던 거고 이건 무죄 판결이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 이거 감이 안 좋다.
네,
이거 말렸구나. 라고 느꼈던 포인트, 순간이 있었을까요?
있습니다.
언제였나요?
제가 이제 조사를 받는데 원래 이제 그 검찰 조사 받을 때 대부분이 이제 검찰들이 자기네들한테 유리하게 끌고 가기 때문에 답변을 하지 말라고 그래요. 근데 저는 억울하니까 이제 처음에 제가 막 얘기를 막 했죠.
네.
아니 내가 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살아왔는데 그 당시에 뭘 했고. 근데 검찰 조사 3회째인가 4회째일 겁니다.
네.
그때 갑자기 저한테 검찰이 뭐 다른 거 얘기하다가 대장동에 지분 있으시죠? 그러는 거예요.
대장동에 지분 있으시죠?
대장동 지분이 있으시죠? 그래서 제가 아, 얘네들 목표가 이거구나.
그쵸.
우리가 그 당시에 사실은 지난 20대 대선에서 대장동 이슈로 정권 검사들한테 뺏긴 거 아니겠습니까? 윤석열 검찰 정권한테.
네, 네. 네.
근데 이 친구들이 이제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그걸로 이재명 당시 대표를 갖다가 엮기 위해서 이제 그 측근들, 저를 포함해서 이거를 엮기 위한 이러한 그 일환이구나. 그래서 제가 그거를 딱 듣는 순간, 야, 나 이제부터 진술 거부한다.
네.
그러니까 이게 계획된 이들의 시나리오라는 거를 그때 제가 직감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렇게 쭉 흘러간 거죠, 사건들이.
사실 보면 우리가 검찰들의 행태를 보면서 아, 이거 지금 이재명 죽이기가 목표구나라는 것은 감으로 느낄 수 있잖아요. 우리가 일반 대중들이 느끼는 것과 지지자들이 느끼는 것과 직접 표적 수사, 조작 수사, 억지 기소 이런 거를 당한 사람 입장에서는 그게 굉장히 실체적으로 막 느껴질 것 같아요.
네.
마음이 너무 안 좋으셨겠어요, 진짜.
뭐 그러니까 저는 이제 여러 가지 뭐 순간순간이 좀 힘들고 이런 게 있었지만 또 이제 뭐 제가 이렇게 당하고 이러는 거는 그래도 참을만 해요.
예.
참아야지 어떡합니까? 방법이 없죠. 근데 이제 저 때문에 여러 사람이 이제 이 고초를 겪었는데 그 중에서 특히 저와 같이 경기도에서 근무했던 제 후배들 아실 겁니다 아마.
네네네네.
이 친구들이 다른 것도 없고 제가 갑자기 정치자금으로 그 대선 준비 기간에 뭐 금품을 수수했다 이러니까 제 일정을 이제 주변에 수소문을 했어요.
네.
그 친구들을 갖다가 증거인멸을 교사하고 위증을 갖다가 한다고 그래가지고 아주 멀쩡한 친구들을 갖다가 진짜 능력 있는 이 공무원분들인데 이분들을 갖다가 구속해가지고 이분들 정말 말도 못하는 고초를 겪어서 아직까지도 그 고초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런 아픔이 있어서 제가 다른 거는 제가 참을만 했는데 저 때문에 이렇게 막 뭐 제 주변에 이렇게 죄 없는 사람들 또 이제 뭐 지났지만 이제 집에서 이제 저만 바라보고 제 뒷바라지했던 가족들, 아니 뭐 너무너무 그런 부분이 많이 이제 아팠죠.
네네네. 네네. 네네.
예.
그 시간 어떻게 견디셨어요, 근데? 3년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지금 30년 동안 겪어도 모자랄 그런 일들을 어떻게 이겨내시고 멘탈을 버텨내세요?
이게 이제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이제 진실이 밝혀질 거다 이런 믿음이 첫 번째는 있었고, 그리고 이제 재판 과정에서 사실은 그 1심 재판이 거의 뭐 1년 넘게 했는데 거의 저희 변호인들이 사실을 다 밝혔거든요.
네. 네. 네.
가령 뭐 저한테 돈을 줬다는 사람이 한 푼도 안 쓰고 저한테 돈을 줬다고 그러는데 그 내연녀, 그러니까 동거인한테 1억 5천짜리 포르쉐를 사줍니다.
네네.
거기에 밝혀진 것만 현금이 4천만 원가량이 들어가는데 검찰은 이거를 갖다가 뭐 외면해 버려요.
네. 그쵸.
의견서 다 빼고.
팁을 뭉텅이 돈으로 주기도 했었고.
그런 것도 있었고 뭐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저는 뭐 변호인분들도 재판을 한두 번 하는 게 아니고 이분들이 이거 뭐 게임 끝났다.
그러니까요.
그다음에 저는 뭐 당연히 이 말도 안 되는 것들이 법원 이 재판정에서 밝혀지기 때문에 1심 중에 당연히 저는 이제 무죄 나오리라 생각하고 그때 재작년이죠.
네.
23년도 11월 31일 제 1심 판결이었습니다.
네.
제가 이제 아침에 집에서 그때 보석 기간이니까 이제 서초동 법원을 나가려고 그러는데 이제 우리 이제 아내가 휴가를 내고 집에 있더라. 그래서 아니, 뭐하러 저기 휴가 내고 집에 있냐? 그냥 출근하지. 어차피 저녁에 볼 건데. <laughs> 이렇게 이제 웃고 나갔어요.
네.
제가 또 이제 들어가는데 법원 입구에서 기자들이 이제 막 엄청나게 많이 저기 왔죠. 1심 판결이니까.
진행치고 있었죠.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기자들한테 웃으면서 그랬습니다. 아니 어차피 뭐 조금 이따 제가 나와서 말씀드릴 건데요. 소감을 물어보길래 나와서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생각도 안 했어요. 이렇게 5년이라는 그 중형이 나올 줄은.
네, 네. 너무나도 명확한 부분이었기 때문에 사실. 예, 예.
그러니까. 근데 이제 판결을 이렇게 듣는데 이상한 거예요, 이게. 근데 저희 변호인들이 법정에서 거의 수사관처럼 밝힌 것들은 판결에 다 빠져 있는 거예요. 그냥 오로지 검찰들이 의견서로 작성한 거. 이것만 다 판결에 담겨가지고 여기까지 왔어요.
아니, 그러니까요. 증거가 있는데 증거들은 무시하고 어떤 사람의 말 그리고 의견서만을 받아들인 이 상황.
네. 네.
혹시 이때 징역 5년 선고받고 이런 상황에서 이재명 당시 대표께서는 혹시 말씀 주신 부분이 있었을까요, 그때?
그때 이제 뭐 제 변호인들이 여러 분 계시니까 이제 뭐 힘내라, 이제 건강 챙겨라, 이제 이런 이제 그 전언은 제가 들었는데 일단 뭐 제가 너무 황망하니까
네. 거의 맞아요.
이 법정 구속이라는 게 아니 당연히 무죄 기대하고 있는데 갑자기 저는 집에도 못 가고 바로 이제 저기 그 바깥에 나가서 수갑 차가지고 이제 서울구치소 가는데 이렇게 생각하니까 그 판결한 법관들은 이제 판결 마치고 집으로 가고, 야 이게 정말 이 진실을 밝혀줘야 되는 분들이 검찰 의견서에 이 내용만 갖고 판결을 하는 거에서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제 항소도 있고 이래가지고 제가 반드시 밝혀가지고 이겨내야겠다 이제 이런 생각을 했는데, 예, 그게 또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러니까요. 바로. 네네네. 그랬는데
2년이 또 흘렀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얘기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구글 타임라인 기록. 이거는 정말 아까 전에 게임 끝났다라고 했던 것 중에 결정적인 기록이었는데.
그렇죠. 이제 구글 타임라인은 이게 이제 이 제가 저도 몰랐는데 제가 십몇 년을 이걸 키우고 다녔더라고요.
너무 잘하신 건데 사실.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제가 만약에 진짜 무슨 뭐 금품을 수수하고 그렇게 뇌물을 받고 이렇게 다녔으면은 그거 당연히 끄고 다녔겠죠. 근데 저는 그거 존재 자체를 몰랐어요.
네. 그렇죠.
물론 당연히 위치 추적이 같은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건 상식이지 않습니까? 근데 저희 변호사가 1심 끝나고 이제 제가 법정 구속돼서 보석 나왔을 때 저희 집에 와서 처음 그거를 열어봤습니다. 이제 이 친구가 이분이 이제 형사사건 전문이기 때문에 이제 마약 사건, 그다음에 형사사건 이런 데서는 구글 타임라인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면서 혹시 그게 있는가 저한테 물어보는 그래서 모르겠다, 내가 한번 네가 한번 이거를 열어봐 달라면서 제가 아이디를 줬죠.
네. 그렇죠. 네.
저한테 소름이 쫙 끼치는 거죠. 이걸 열어봤는데 근데 검찰에서 얘기한 5월 3일 날
있는 거야. 예.
뭐 돈을 받았다고 하는.
제가 이제 1차 수술했다는 그 날짜.
예.
근데 저는 제 기억에 제가 구속 상태에서 얘기한 게 전부 다 맞는 거예요.
네.
지나고 나서 보니까 5월 달엔 제가 안 갔어요. 그 장소 자체를.
그 말만 맞는 게 아니라 그것에 대한 증거가 있었던 건데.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그 증거가 이게 보통 증거가 아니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우리 변호인이 법정에 제출한 증거는 이 원시 데이터라고 구글 클라우드 안에 있는 저장된 데이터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일반 이런 뭐 지도 맵상에 있는 경로 같은 경우는 바꿀 수가 있어요.
네.
근데 구글 클라우드 안에 있는 그 JSON 파일이라고 그러는데 원시 데이터는 시각각으로 제가 움직이는 점이 다 나와 있어요.
원데이터라고 불렸죠. 네. 네.
빨간 점으로. 저는 뭐 그것까지 나와가지고 이제 완전히 진짜 끝났다 본 거죠.
끝났다.
그래서 2심 때 법정 들어가면서 기자들이 또 물어봐요. 그때 이제 진짜 저 친한 지인들이 너무 많이 왔죠. 의원님들도 많이 오시고.
이번엔 진짜다.
저는 더 웃으면서 진짜 지금도 그거 보면 천진난만하더라고요.
네.
제가 너무나 천진난만하게, 이따 제가 나와서 말씀드릴게요. 야, 근데 또 그런 거를 쫙 판결하는데 이상해 느낌이 점점 점점 다 뺀 거야 또.
받아들여지지가 않았어요.
그러면서 구글 타임라인이 그 무결성을 담보하기 어렵다.
아니 근데 이거는 주요 재판에서 구글 타임라인이 증거로 제시된 부분이 다른 재판에서는 많다고 들었었거든요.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게요.
대표적으로 큰 사건에서 그 최순실 특검에서 당시에 저를 수사했던 이 검사들이 최순실 사건에 특검으로 참여하면서 타임라인을 갖고 최순실을 갖다가 구속한 그 이 증거 자료를 씁니다.
그러니까 같은 검사가 그 검사가 그 구글 타임라인을 제시했던 사람인데 이번에는 그것에 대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뭐 우리가 최근에 버닝썬 게이트 그 사건에서 있어서도 타임라인을 갖고 그 증거의 결정적인 이걸로 했는데, 아니 그리고 그 사건들은요 감정도 안 했어요, 법정에서.
네네네네네.
근데 저는 무려 검찰들이 트집을 잡으니까 세 군데서 감정을 했어요.
그렇다면서요.
그것도
예.
제가 비용을 내가면서.
나서서 예예.
아니 그랬는데 그거를 인정 안 하면은 도대체 뭐 어떡하는 겁니까? 그래서 뭐
그냥 결론을 정해놓고 가는구나라는 생각밖에 안 드셨겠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은 도대체 왜 이렇게 좀 판결을 이렇게 할까? 너무 정말 황당하고 도대체 이해를 못 하겠는데,
그니까요. 저는 진짜 버티기가 힘들었을 것 같은데 그 와중에서 정말 진실을 믿기 때문에 그 하나의 힘으로 버티셨던 것 같아서.
예, 네. 그때 아무튼 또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2심에서 그 법정 구속되고 이거 말도 안 되는 거 당연히 좀 무죄 나올 줄 알고 그 재판장에 들어갔다가 이제 법정 구속돼 가지고 서울구치소 입방되고 나서 야, 이거 도대체 이거 이 진짜 보내가지고 뭐 밤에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예.
거기다 판결문을 봐야 되는데 판결문을 못 보겠어요. 이게 못 보겠어요, 판결문을.
열받아서 못 보죠, 그냥.
그래서 이제 그럼에도 안 돼서 판결문을 봤어요, 제가.
봐야지. 네.
좀 기간이 지난 다음에 야, 봤더니 구글 타임라인을 갖다가 인정 안 하는 이유가 무슨 뭐 객관적인 구글의 메커니즘을 갖다가 정리한 것도 아니고 오로지 그것도 검찰의 의견서, 검찰이 이러이러 해가지고 이거는 저기 믿지 못하겠다. 그거를 고스란히 담아놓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은 이렇게 웃으면서 마음 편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또 지금 이제 보석 나오고 나서는 제가 이제 마지막까지 지금 계속 그 변호인분들하고 뭐 상고 이유서에 보충서라고 계속 지금 저 그 서면을 작성하고 있고 또 지금 제 사건 연관되어 있는 여러 가지 사건들이 최근에 지금 전부 다 막 깨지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유동규와 그다음에 그 남욱 변호사라는 사람이 한 거짓말들이 다 깨지고 있어요.
네. 네.
그들의 신빙성만 갖고 판결을 했는데 그게 깨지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뭐 최선을 다해서 빨리 이제 명예 회복을 하고 좋은 결과를 내야겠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진실 규명, 명예회복 너무나도 중요한데 그것과 더불어서 근본적인 원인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실 것 같아요. 검찰개혁, 사법개혁 직접 지금 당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어떤 명징한 어떤 생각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가장 이제 우리 국민적인 뜨거운 열망이 사실은 검찰개혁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최근에도 이제 여러 가지 검찰개혁에 대한 국민들의 바람과 이 열망이 이제 여러 가지로 표출되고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이게 결국은 이게 사람의 문제다. 사람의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 노무현 대통령께서 돌아가신 게 벌써 16년 되지 않았습니까?
네네.
그들도 노무현 대통령 2002년 당선되셔가지고 검찰개혁을 위해서 검찰들과의 대화 이런 여러 가지 노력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이 정치검찰들의 이 악행과 조작과 이 만행이 지금 개선되지 않고 있는데 이거를 그냥 방기한 채로 제도 개선 저는 아무 의미 없다고 봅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뭐 계속 얘기하는 거는 결국은 제도 개선에 앞서 가지고 더 중요한 거는 문화의 혁파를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검찰, 정치 검찰들에 대한 이 그동안의 역사적으로 이 조작과 그다음에 공직자로서 이 편향적인 이러한 잘못된 행태를 보인 범죄 행위에 대해 가지고 엄정하게 여기에 대한 이 단죄가 있어야 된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가장 큰 피해를 본 게 그 이재명 대통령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우리 저기 김효성 팀장님 잘 아시겠지만 경기도에 있을 때도 그 재판을 받으면서 도정을 병행하면서 성남에 있을 때도 그랬고, 근데
네네. 제 사무실에서 재판 결과 지켜봤거든요. 네네.
그랬습니다.
맞아요. 그때였어요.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라는 정치인뿐만이 아니라 주변에 그런 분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근데 그게 윤석열 정권에서 그 부역했던 그 많은 검찰들이 지금도 검사 타이틀을 갖고 요직에 있고 최근에 많이 좌천을 됐는데 뭐 지금 막 보니까 막 거의 탈출 러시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네. 맞아요. 그래도.
사표 내고. 제가 그때 이제 그 구치소 안에서 이제 그런 글을 한번 남겼는데 그 이거 저기 그 도망가는 걸로 끝내면 안 된다.
맞아요. 도망가게 냅두면 안 된다.
냅두면 안 되죠.
예.
예. 아니 그 검사 옷 벗고 나가서 또 정관으로 변호사 차려가지고 로펌 가가지고 막 수십억씩 저기 이거 연봉을 받는, 어?
변호사 차리고. 예.
아니 그런 저기 저 잘못된 거를 갖다 반복하면 어떻게 됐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번 기회에 다행히 이제 국회에서도 그런 움직임을 지금 보이고 있는데 인적 청산 정말 반드시.
너무 맞는 말씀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최근에 모 방송에서 도대체 누구냐 그래서 제가 이름까지 막 거명하고 이랬는데 그 중앙지검의 그 당시에 22년도에 제 사건뿐만이 아니라 저 체포하고 다음 달에 정실장 실장 체포하고 그 다음 달 12월 달에 당시에 우리 민주당 저기 그 대표 기소하고 여기에 연관된 검사들이 중앙지검의 특수 1부, 2부, 3부 거의 뭐 100여 명의 검사들이 총동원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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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수부
그래서 저는 이 친구들에 대한 단죄가 반드시 이루어지고 줘야 되고 그 단죄가 어떤 형식으로 이루어질까 여기에 대해서는 뭐 이 국회에서 면밀하게 해서 특별법을 만들어서라도 이런 친구들이 다시 국민을 대변하고 억울한 사람을 대변하는 이 법조인의 타이틀을 가지면 안 된다.
면밀하게 해야겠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정말 박제돼야 된다. 우리가 역사적으로 정말 몇십 년 전에 일제시대 끝나고 나서 반일 세력들, 저희가 반민통이 특위 만들어가지고 하려다가 역으로 그 저기 친일했던 경찰들한테 유린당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체포됐어요.
네. 처단을 해야 되는데. 네.
그 바람에 친일파 세력들이 지금까지 내려와서 윤석열에 부역했던 그 핵심적인 인력들이 전부 다 뉴라이트, 그 다음에 저기 친일파의 후예들 살아남아가지고 지금까지도 요직에서 이 반란을 꾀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다들 살아남아가지고 떵떵거리고 있죠. 네.
그래서 이번에는 좀 그게 제대로 청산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저는 잘 될 거라고 봐요.
네. 그래야죠.
최근에 이제 국민들의 열망과 그다음에 막 그 뜨거운 함성과 또 이제 길거리에서 그 대통령을 지키고 민주주의를 지켰던 우리 이제 응원봉의 우리 동지들, 국민 여러분들이 검사들의 이러한 그 잘못된 행태, 그다음에 반역사적인 행태를 이번에는 가만두지 않겠다.
네.
그래서 저도 뭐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쉽지 않으시겠지만 목소리를 계속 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그래서 지금 뭐, 야, 네가 그래도 피고인 아니냐, 네가 왜 방송을 하고 너무 그러냐.
<laughs> 예.
근데 너무 제 사건을 모르는 것 같아요. 이게 재판하면서 그게 다 나왔는데 기자들도 많이 왔어요.
그쵸. 많이 안 알려졌어요. 예.
근데 재판 끝나고 제가 그 구치소 돌아가가지고 다음날 뭐 신문 이렇게 보면은 전혀 아무것도 안 나와요.
그쵸.
그냥 조중동이 맨날 얘기하는 거, 그다음에 법원이 얘기하는 판결문, 그것만 나오니까, 그러니까 우리 이제 진보적인 그 들에서 이제 뭐 다루는 정도, 우리 안에서만 이렇게 돌고 이게 확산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일부러라도 당분간은 좀 나와서 이 사건의 진실을 갖다가 알려야지 검찰 개혁에 대한 동력이 조금 더 작동되지 않을까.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조금이라도 제가 도움이 되면 좋겠다. 물론 뭐 제 억울함을 갖다가 밝히는 것도 크죠.
네.
그렇지만 여러 가지 좀 함의해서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많은 울분을 이렇게 갖고 계시는 중에 사실 보면 구속된 상황에서 비상계엄 탄핵 그리고 윤석열 구속, 체포 거부 이런 것들을 쭉 보셨단 말이에요. <laughs> 그때 마음이 어떠셨어요?
야, 정말 뭐 황당했죠. 예, 내란이 있잖아요.
네.
제일 뭐 황당했고 또 내란 지나가서 윤석열이 정말 이 그 법원에 의해 가지고 서울구치소에서 제 발로 걸어 나가고 그 다음에 또 헌재에서 그 윤석열을 파면하는 그 탄핵의 과정이 너무나 그 길어지면서 국민들이 얼마나 마음 아파했습니까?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러다가 결국 4월 4일 날 그 탄핵을 갖다가 윤석열 파면을 갖다가 주문하는 이런 모습을 봤는데 또 5월 1일 날 갑자기 국민이 가장 지지하는 그 지지율 1위의 대통령 후보가 갑자기 파기환송으로
네. 네.
그 2심 판결을 갖다가 뒤집히는 이런 일이 발생하고 너무나 힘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거를 갖다가 이 물결을 거스를 수 없다.
그러던 중에 네. 그렇더라고요.
아무리 니네가 막아도 이 물결을 막을 수는 없다.
그렇더라고요. 네.
이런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재명 대통령의 당선 소식을 그 안에서 들으신 거죠?
예, 그 안에서 봤습니다. 예.
눈물 안 나셨어요?
뭐 조금 <laughs> 혼자
<laughs> 네.
거기 이제 베개가 좀 특수하거든요.
어떻게 특수한가요?
베개를 안고 좀, 그 요만한 스폰지, 이제 독방이니까 방이 조그마니까 이 베개도 조그매요.
<laughs> 네.
제가 이제 머리가 좀 큰데, 그래서 그 베개를 껴안고 <laughs> 이렇게 <laughs> 국민들 다 똑같은 감정 아니겠습니까?
예. <laughs> 어머, 어머. <gasps> 그러셨구나. 그리고 맞아요, 맞아요.
당시에. 예.
예, 그렇습니다. 저도 이게 탄핵될 때와 그리고 대통령 되셨을 때 그때 눈물이 나더라고요.
네.
안 날 줄 알았는데 네, 같은 마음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네, 네, 예. 다 똑같은 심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지금 정말 많은 분들이 지지해 주시고 지금 댓글창에서도 민주시민들의 힘으로 개혁을 해야 된다. 굉장히 맞는 것 지금 올라와 주시고 계신데 이화영 부지사님 말씀도 해주시고 계시고 하는데 많은 분들이 지금 응원해 주고 계십니다. 지지자분들께 한 말씀 좀 부탁드리면서 거의 시간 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우리 저기 김묘성 팀장님하고는 사실은 밤을 새도 할 얘기가 모자른데, 좀 이제 우리 저 박주민 의원님도 와 계시니까 <laughs> 제가 좀 한 말씀만 드리고 싶어요.
너무 빨리 끝내서 죄송해요. 네. <laughs> 네.
이제 최근에 여러분들이 너무 이 지지를 많이 해주시고 너무나 감사한데, 긴 시간 동안 이제 이재명이라는 대통령을 저희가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주변에 있는 분들이 야, 우리 가족이 이재명 대통령을 만드는 게 우리의 꿈이었어, 이런 얘기를 많이 좀 간간히 합니다. 근데 저는 그 이상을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재명의 꿈 넘어 꿈 넘어 꿈, 우리가 이제 앞에 있는 꿈은 이뤘으니까 그 다음 꿈, 그건 무엇일까 생각하면은 결국은 억울한 사람 나오지 않고 노력한 만큼 보상을 받고 아이들이 행복한 그러한 대한민국. 이제 저는 그래서 대통령께서 너무나 지금 잘하고 계신데 그 꿈을 우리가 꿈 넘어 꿈을 함께 이뤄야 된다 생각하고, 거기에 우리 더 민주 이렇게 TV 지지자분들이 함께 해주시면은 반드시 그 꿈 넘어 꿈이 이루어질 거다 확신합니다.
전 그 말씀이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꿈을 이루고 끝나는 게 아니라 꿈을 이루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꿈이 존재하고 있는 것. 그게 바로 이재명 대통령의 원동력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예.
오늘 말씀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네, 정말 진실을 밝히기 위한 여정을 묵묵히 걸어가고 계신 김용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님, 시간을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